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노래하는코트입니다. 어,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간이 이천십칠 년 유월 십일입니다 여러분들. 어, 제가 이렇게 방송할 때 말고 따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업로드, 영상을 업로드 시키는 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그때 구독자 십만 명 미션이었나? 그거를 아닌가? 아 몰라. 아무튼 전에 엄청 오래전에 음, 따로 영상을 한번 찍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 이후로 지금 몇 달 만인지 모르겠어요. 벌써 방송을 시작한 지도 제가 팔 개월이 넘었고요. 어, 그래서 참 시간이 빠르다는 생각도 들고, 어, 지금까지 참 잘 해왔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요. 음, 제가 오늘 방송을 예, 여덟 시간인가 아홉 시간인가 했는데, 어, 거의 한, 한 여덟 시간 좀 넘게 한 것 같습니다. 예. 하루 만에 후원도 이렇게, 어, 이게 유월 십일 지니까 이제 열두 시 지나고 나서 받은 후원이고요. 열두 시 지나기 전에 받았던 후원이 또 거의 백만 원 가까이 되죠. 네, 어, 한 이틀 만에 거의 뭐 삼백만 원 정도 번 셈인데, 일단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후원해 주시고 또 방송 사랑해 주시고 챙겨봐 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음, 지금 구독자 수가 제가 음, 십칠만 칠천육백칠십팔 명이네요. 네, 진짜 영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그 어떤 도움도 뭐 받아본 적도 없고, 또 <clears throat> 사실 뭐 도움 같은 거 받고 싶지도 않고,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어 그냥 내 방송 능력 하나만 믿고 그냥 제 주둥이 하나 믿고 여기까지 이렇게 달렸는데 팔 개월 가량을, 아 정말 그동안 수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, 여러분들. 근데 이렇게 뭔가 이제는 채널이 시스템도 잡히고 이제 제 밑으로 편집자들도 이 생겼고, 음, 이 친구들 지금 뭐 한, 음, 한 사 개월 정도 같이 열심히 하고 있고, 어, 이렇게 계속 방송을 열심히 하고 이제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까 음, 갑자기 든 생각이 있어요. 어, 정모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불현듯 들더라고요. 우리 여러분들이랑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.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뭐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시작했을 때부터 해가지고 한 지금 칠 년 넘었죠. 예, 칠 년 넘고 이제 거의 팔 년 다 돼가는데 방송을 이제 시작을 한 지가 그때부터 지금까지 뭐 저를 지켜봐 오셨던 분들 뭐 사 년 차, 오 년 차, 뭐 삼 년 차 이렇게 많은 분들 계시는데 어, 정모를 한번 한, 한번 하고 싶어요. 여러분들 한번 뵙고 싶고 같이 재밌게 뭐 술도 한잔 하고 노래방도 가서 같이 제 노래도 실, 실제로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고 음, 그런 생각도 좀 들어서 제가 음, 정모 계획을 한번 짜볼까 합니다. 아, 그 참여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좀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따로 또 영상으로 공지를 올리도록 할게요. 두 가지 생각이 있는데, 아, 근데 인원을 어떻게 뽑아야 될지, 그냥 아니 무작정 그냥 다 오라고 할 수도 없고, 그래서 어디 뭐 어디 공연장을 빌리든지 아니면은 그냥 조촐하게 저희 어머니 가게에서 어, 노래방에서 소수로 만나든지. 근데 제 생각에는 어디 하나 뭐 빌리는가 빌리든가 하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해요. 예, 진짜로 이 생각은 가지고 있고요. 아, 지금 구독자 수 십칠만 칠천육백칠십팔 명이잖아요. 음, 이십만 명 되면은 그때 제가 꼭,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여러분들. 예. 구독자 수 안 오른다고 이제 뭐 멈췄다, 뭐 끝났다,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셔도 구독, 구독자 수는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고요. 뭐 어그로도 없고 누구 도움받은 적도 없고 그냥 제 힘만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오게 됐는데, 아, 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한테 정말로. 그래서 그 정모했을 때 얘기 나누는 시간도 많이 갖고 제 노래도 실제로 한번 들어보시고 맛있는 뭐 음식도 같이 먹고 그러면서 한번 한 백 명 정도 모여도 나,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예, 뭐 몇 명이나 모일지도 모르겠지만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, 제가 실제로 어떤지. 아무튼 얘기가 좀 너무 길어졌네요. 네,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아, 앞으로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. 네. 후원을 이백만 원 받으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좀 에, 겸손해지네요. <laughs> 제가 진짜 그 하루 만에 이렇게 이백만 원 넘게 벌어본 적이 거의 없었죠. 아프리카도 마찬가지였고요. 예, 뭐 아프리카 말년에는 거의 너무 열심히 안 해가지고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열심히 안 했었지만은 진짜 지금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예. 아, 항상 무사고 방송으로, 예, 별다른 어떤 문제 없이 열심히 방송할 수 있는 그런 노래하는 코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뭐 방송 때 이런 얘기하는 것도 좋긴 한데, 예, 따로 그냥 채팅창도 없고 그냥 저 혼자서 이렇게 영상 찍어갖고 올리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색하지만 이렇게 한번 하는 것도 좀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예. 아무튼 여러분들 구독자 수 이십만 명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예. 이게 채워졌을 때 여러분들과 한번 대규모로 한번 정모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감사드리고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따 또 저녁에 열 시에 봬요.